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노략꾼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그때에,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묻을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의 시간이 지나고 군대를 소집합니다. 삼천 명의 군인 중에 이천 명은 사울 왕과, 사울 왕과 함께하였고 나머지 천 명은 아들 요나단과 함께하였습니다. 그중 천 명, 요나단이 군대를 이끌고 있던 그 천 명이 수-, 블레셋의 수비대를 공격하였고 당연히 블레셋도 반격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블레셋이 반격을 준비하며 모은 군대가 그 규모가 너무도 압도적으로 강해 보였습니다. 병거가 삼만 대고 마병 육천 명, 그리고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보병을 보면 이미 이 전쟁은 이스라엘이 이길 수 없는 그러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철공이 없었다라는 것이지요. 이 철공에는 대전장애는 물론이며 목공, 석공, 금속 가공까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그러한 말인데, 이러한 기술, 이 철공의 기술을 블레셋에서 온전히 독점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 히브리 사람들이 철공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무기를 만드는 것을 매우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 독점한 기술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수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것은 전쟁 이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농기구가 필요할 때 서슴없이 블레셋에 가서 그 농기구를 벼릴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서로 간에 왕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철공이 없다는 것은 어떠한 문제를 야기시킵니까? 결국에는 전쟁에 필요한 그 전쟁 물자, 그 전쟁의 무기를 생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전쟁의 격차가 너무나도 현저하게 떨어뜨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력 차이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겠지요. 이제 막 걷기 시작한 아이와 성인 남성 수준의 그러한 정도의 차이가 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점점 상황은 급박하게, 긴박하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요나단이 진치고 있던 베냐민 게바에 합류하였지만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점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기 시작하였습니다. 너무나도 큰 수적 열세, 그리고 전쟁의 무기마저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백성들의 그 사기는 점점 무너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미 전쟁 시작 전에 사무엘에게 길갈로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주기를 원하였지만 사무엘은 자신이 길갈로 가기까지 이레 동안, 한 주라는 이 시간 동안 자신을 기다리라고 명합니다. 여러분, 전쟁을 앞두고 이 한 주, 이 이레를 기다린다는 것, 이 기다림이란 것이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점점 사기는 떨어져 가고 그 전쟁을 할 그 블레셋의 군대가 너무나 막강하다 보니까 백성들의 사기가 점점 떨어뜨리, 떨어지는 것은 어느 곳에도 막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점점 백성들은 초조하게 되었고 언제 어떻게 두려움에 사로잡힐지는 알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이 사울 왕은 사무엘이 도착하기를 참지 못했습니다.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 백성들의 사기가 완전 바닥으로 치닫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신과 함께하고 있는 육백 명가량의 백성들마저 도망갈까 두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울 왕은 자신이 제사를 드립니다. 자신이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 백성들의 떨어지고 있는 그 사기를 고취시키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울 왕의 이러한 행동, 만약 세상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지극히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전쟁을 앞두고 그 군사가, 그 군사의 사기가 떨어지기 시작했다라면 어떻게 해서든 왕은 그 군사의 사기를 고취시켜야 합니다. 이미 전쟁도 시작 전에 자신감이 떨어진다면, 그 사기가 떨어진다라면 그 전쟁은 패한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가뜩이나 그 전력 차이가 이 많이도 나는 전쟁 가운데 사기마저 떨어져 버린다면 그 전쟁은 불보듯 뻔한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역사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이 사울왕의 지금 이러한 행동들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지금 이러한 사울왕의 행위는 크나큰 잘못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본 사무엘은 사울왕에게 왕이 드린 제사는 망령된 것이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의 왕위가 길지 않을 것이다. 그 왕위가 사울 왕조에서 다른 이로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라고 선언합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사울 왕이 한 행동은 어쩌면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지극히 당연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그 왕조를 다른 이로 옮겨버리셨습니까? 왜 사울 왕이 드린 제사를 망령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사울 왕이 드린 제사는 그저 병사들의 사기를 고취하기 위한 하나의 종교적인 행위에 불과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에 다른 목적을 가지고 그저 종교적인 행위로서 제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 망령된 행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올릴 제사를 가볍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상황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드릴 제사, 하나님께 드릴 그 예배마저도 그저 종교적인 행위로 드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망령된 행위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왕의 이러한 모습 속에서 그 옆에 남아있는 병사가 이제 육백 명가량밖에 되지 않습니다. 블레셋이라는 대군 앞에 터무니없는 숫자의 병력입니다. 이 정도면 이미 전쟁이라고 불리기에는 한참 수준이 떨어지는 그 정도의 전력 차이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믹마스에서 진을 치고 있던 블레셋에서 이제 세 부대가 나뉘어 이스라엘을 포위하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한 부대는 수알 땅으로, 또 한 부대는 벧호론으로, 마지막 한 부대는 스보임 골짜기 가운데로 향하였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군대를 더욱 압박하기 위한 블레셋의 포위망이었습니다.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온 블레셋, 비교조차 안 될 무기로 무장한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포위하며 움직이자 이제 사울왕은 점점 그 마음 가운데 절박함으로 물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절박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그 잘못된 행위 하나 가지고 그 예배를 소홀히 한, 그 예배를 가볍게 여긴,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그저 종교적인 행위로 드렸던 그 한 번의 실수로 말미암아 그는 더 이상 아무것도 기댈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 선택된 민족을 이끌고 있던 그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서 떠나버리신 것입니다. 왜요? 단 한 번의 잘못된 예배, 잘못된 제사 때문에요. 단 한 번의 그 종교적인 행위 때문에요. 단 한 번의 그 예배를 쉽게 생각했던 그 마음 때문에 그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울왕의 시선이 하나님이 아닌 환경 가운데, 자기가 처해 있는 그 환경 가운데 그 시선을 빼앗겼을 때 하나님의 예배를 쉽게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드릴 그 제사 가운데 다른 목적을 두게 됩니다. 하나님께 드릴 제사 가운데 그저 종교적인 행위로 끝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를 떨어뜨리게 하는 그러한 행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울왕을 통하여서 예배에 임하는 제사, 그 자세를 우리는 스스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에 임할 때 어떻게 나아가야 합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모든 예배 속에서 우리는 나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예배이겠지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새벽 예배도 있고요, 수요 예배도 있고 금요 기도도 있습니다. 주일에도 예배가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많은 예배 속에서 예배 참여할 때마다 지금 내가 예배를 드리는 내 태도가 온전히 예배 때마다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많은 예배 가운데, 그 무수한 예배 가운데 우리는 그저 말씀 듣기만을 즐겨 한다라면, 그 무수한 예배 속에서 그저 예배 한번 참여했다는 것으로 나 스스로가 만족하는 그러한 종교적인 행위를 드리고 있다라면, 아, 오늘은 내가 이러한 일들이 있으니까 예배 좀 빠져야겠어. 아, 예배 어차피 많이 있으니까 다음에 드리면 되지 라는 그 예배에 대한 그 쉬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망령된 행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제사, 이 예배를 결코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배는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 예배를 드려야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점점 이 예배 속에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나 자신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를 만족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수단으로서 그 예배가 점점 내 삶 가운데서 종교적인 행위로 빠지게 된다라면, 여러분, 그 행위로 말미암아 나는 비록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겠지만 그 예배가 점점 나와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는 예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매일 새벽 기도회 가운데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이 예배 가운데 나오십니까? 이 하루를 시작하기 전 이 아침 이 새벽에 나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여러분 지금 드리고 계십니까?
오늘 있을 그 수요 예배 가운데 한 주를 책임져 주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 자신을 드릴 준비가 지금 여러분들에게는 되어 있냐라는 것입니다. 금요기도마다 기도로서 찬양으로서 부르짖는 그 자리 가운데 나 자신을 들려드리는 그 예배 자리 가운데 지금 기대하고 소망하고 계시냐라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 가운데 온전히 그 주일의 성소를 기쁨으로 맞이하며 나 자신을 드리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의 예배 태도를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때마다 나 자신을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온전한 예배에 우리 모두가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밀양성결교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이후에 있을 그 수요 예배 가운데서도 나 자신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예배를 이루어 나가는 우리 밀양성결교회 모두가 되시길 이 시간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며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각자 예배 태도를 돌아보길 소원합니다. 혹여 우리의 예배가 나를 온전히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에서 멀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를 돌이켜 주시옵소서. 그 온전한 예배로서 우리를 돌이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온전히 나를 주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있을 수요 예배와 그 모든 예배 가운데서도 온전히 승리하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밀양성결교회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